안녕하세요. 오늘은 액괴 소개를 해볼 건데요.
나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핫폭말 액괴입니다.
아,
슬라임이죠.
이것도 제가 원하는 게임. 아니, 나도 해야지.
보여줘야지. 여기 보여줘야지.
어.
여기 보여줘야지. 여기 안 보이잖아. 여기, 여기, 여기.
잠깐만. 이거 없고. 아! 뚜껑 떨어.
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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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녕하세요. 이건 저의 톤토 액계입니다.
음, 하지마.
이렇게 보면 안 보이죠? 근데 이렇게 보면 보여요.
저희 동생은 이제 일곱 살이 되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우리 누나는 한 살 되었습니다. 이게
하지마, 하지마. 액괴 석. 어, 이제 한 명씩 액괴를 골라서 제가 저번에 이거 액괴 소개를 했잖아요.
아니 근데
자, 마음에 드는 액괴를 한 명씩 골라서 소개해볼게요.
저는 이거입니다.
제, 아, 이거 손에 묻어요.
아, 그럼 느낌 동물은 이거입니다.
저는 이거예요. 한 명씩 먼저 보도록 할게요. 저 먼저 만질게요.
네.
옆에서 잠깐만요. 있어요.
근데 멘탈 비슷해요? 여러분 이거?
이것도 냄새 나요.
어디 맡아보자. 진짜네요.
어. 이거는 핫복말 느낌입니다. 핫복말.
이거? 하품말이 뭐예요?
하얗고 뽕신하고 말랑한 것을 줄여서 핫복말이라고 합니다.
아, 근데 이 액계는 좀
음, 이거는 로션 향이 나네요.
어, 이제 나, 나, 이제 내, 제가?
아직 다 소개 안 했어. 이거는 약간 푹신함도 있습니다. 이 휘핑, 휘핑크림 슬라임을 업그레이드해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느낌 좋아요. 근데 양이 좀 적은 게 아쉽답니다. 이제 동생 소개해볼 거예요.
음, 이건 로션 액계인데, 너무, 너무 넓, 왜, 왜?
은호 여기 이, 은호 잠깐만요. 은호야 거기 하지 마. 나와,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예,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세요.
에요.